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강남지점 박형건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티구안 올스페이스가 가솔린으로 들어온다는 언급을 했었는데, 아직 정해진 바는 없지만 이 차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개인적인 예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올스페이스, 티구안 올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5인승 모델도 있고 7인승 모델도 있습니다. 대신에 일반 티구안보다는 20cm 정도 더 길어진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3열 시트가 있으면 7인승, 3열 시트가 빠져서 나오면은 5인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월 중에 나올 예정이고 이 시기는 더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북미형으로 나오고 가솔린 모델로 나올 예정입니다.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바는 없지만 지금 티구안의 인기에 빗대어 생각을 해보자면 사전 계약을 넣어주시면은 차가 출시된 이후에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가격은 작년에 판매된 티구안 올스페이스는 기본 가격이 4,970만원이었는데 어떤 식으로 변동될지는 예상이 되지 않으나 4천만원 중후반을 개인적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일반 티구안하고는 20cm 정도의 공간 차이가 나고 차가 조금 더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정해진 바는 없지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일반 티구안이거든요. 22년식. 이 차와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재고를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표로 다시 올려드릴 거지만 티구안 프레스티지 등급의 화이트는 지금 앞에 대기가 200분 정도 있으십니다. 단순 계산으로 해도 6개월이 훨씬 넘어갈 수도 있고 조금 더 앞에서 해약이 많이 나오시면은 6개월 정도 걸릴 수도 있습니다. 나머지 색상들도 4, 5개월, 5, 6개월 정도 된다고 예상을 하시면 되시고요. 혹시나 차량이 급하신 분들은 가끔 나오는 저희가 전시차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차들은 바로바로 출고가 가능한데 항상 있는 것은 아니고 만약에 출고를 빨리 앞당기고 싶으신 분들은 저에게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그 당시에 차가 있는지 또는 전시차가 나왔을 때 바로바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문의를 주시고 그 당시에 만약에 전시차가 없다고 하더라도 전시차가 나왔을 때 바로 연락을 드릴 수 있게 제가 기록을 해 놓겠습니다.
또 오늘은 골프 차량도 댓글로 문의를 주신 바가 있는데 그 부분도 영상을 따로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또는 뭐 차량을 구매를 하셨는데 이용하시다가 잘 모르겠는 기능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할 수 있는 선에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유튜브 댓글 중에 전화가 왔을 때 핸들에서 버튼으로 전화를 끊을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우선 골프 같은 경우는 오른쪽에 이렇게 눌러보시면 전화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럼 전화로 클릭을 해주신 상태에서 전화가 오면은 오른쪽에 창이 하나 더 생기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 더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전화 화면으로 바뀝니다. 그때 끄기가 생기거든요, 버튼이. 그때 거기서 OK를 눌러주시면은 전화가 끊깁니다. 예전처럼 바로 OK로 끊기는 게 아니라 전화가 걸렸을 때 전화로 들어가서 한 번 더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고 OK를 눌러서 끄기를 하시면 되시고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